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과 함께 정기 배송 서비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regular delivery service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기존에 뭐 요구르트라든가 우유 같은 거 정기 배송 받아본 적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신문도 어떻게 보면 정기 배송 서비스죠. 근데 이제 식료품 쪽에서 이렇게 정기 배송을 하는 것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샐러드 재료라든가 뭐 달걀이라든가 그 밖에도 뭐 생필품에 해당하는 화장지나 면도날, 뭐 세제, 손세정제, 저희 집 같은 경우 강아지를 기르니까 강아지 오줌 패드 이런 걸 정기 배송 받거든요. 자, 이렇게 정기 배송에 관련된 주제 참 요즘 세태에 맞는 그런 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입트영에서 정말 이렇게 현실적인 주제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이죠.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 사연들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래서 이 정기 배송 서비스에서는 요즘에 온라인상에서 거의 대부분 많은 것들을 이제 시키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이 경향이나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 tendency란 단어부터 좀 볼게요. 자, 패턴 첫 번째, tendency to do something 이렇게 하면 되는데 there is a tendency to order almost everything online these days라고 하면 요즘에는 온라인상에서 거의 모든 물품을 다 구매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경향이 있단 말 자체가 요즘에는 다 이렇게 뭘 구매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there is a tendency to order almost everything online these days. 요즘에 거의 모든 제품을 인터넷상에서 구매하는 경향이 있다. tendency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There is a tendency 하면 경향이 있다는 얘기고 to 동사 붙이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온라인상에서 워낙 물품을 많이 구매하다 보니까 정기 배송 서비스도 요즘에 많이 나와서 많이 정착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그 많은 기업들이 인식을 하고 정기 배송 서비스 같은 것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Take notice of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notice는 여기서 이제 인지의 의미예요. 그래서 take notice는 가뜩이나 더 인식하다, 인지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aking notice of this trend라고 하면 이와 같은 추세를 인식하고 some companies are providing regular delivery services라고 하면 일부 기업에서는 정기 배송 서비스를 provide, 제공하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구매가 워낙 활성화되다 보니까 정기 배송 서비스까지 됐다. 이것은 기업들이 그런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인식을 했기 때문이죠. Take notice 그런 어감입니다. 이 표현도 잘 알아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take off라고 하는 표현이 또 한 번 나왔죠? 그 앞에서도 한번 나왔던 표현인데 이게 자주 나오는 이유는 그만큼 자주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 원어민 선생님들이 이제 영작을 하면서 쓴 표현들을 우리가 보면서 배우는 건데요. really까지 붙여서 나왔네요, 이번에는요. Really take off라고 하면 본격적으로 뭔가 좀 인기를 얻기 시작하다 정도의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Take really 자체가 하나의 그런 의미를 더 살려준다 보면 되고 take off 자체가 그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비행기 이륙할 때 take off라고 많이 하죠. 근데 그만큼 떴다라는 얘기죠. 정말 뜨기 시작했다. The regular delivery services really took off recently. 그런데 정기 배송 서비스 같은 것들이 뭐 기존에도 존재를 했지만 최근에 들어서 다양한 품목으로 완전히 본격적으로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하고 그 수가 급증했다라는 의미로 really took off recently. 사용자층이 급증했다. 이럴 때도 쓰기 딱 좋습니다. 네.
자, 이상 표현들과 더불어서 다양한 표현들 더 여러분이 책에서 잘 활용하셔가지고 우리 정기 배송 서비스 관련된 이야기도 잘 영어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